어제는 성도의 생활 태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성도의 생활 태도는 당당해야 하고 정의로운 경제 생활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은 치리자가 가난한 백성을 억압하고 탈취하는 악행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굶주린 곰과 사자에 비유하여서 이러한 포악은 아, 탐욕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멸망의 함정으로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의인과 악인이 받을 보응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이 받을 보응은 서로 상반된 것이죠. 그리고 악인에게는 결국 저주와 화를 받게 되고 어려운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결국은 복을 받게 된다는 그 복된 결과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clears throat> 어, 탐욕과 관련된 본, 어, 교훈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가난한 사람을, 어, 가난한 사람을 억누르는 것은 탐욕에서 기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부정한 이득을, 어, 개역개정에서는 탐욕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속히 부자가 되려고 한다는 이 말도 역시 탐욕에 치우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십오 절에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는 말도 역시 탐욕과 관련된 일, 말입니다. 이런 사욕, 탐욕에 가-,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어떤 모습이라는 것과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탐욕이 주는 해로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탐욕은 사람을 포악하게 만듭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백성을 억누르는 악한 통치자는 울부짖는 사자요 굶주린 곰이다. 가난한 백성을 가리키는 말은 가난한 상황에 처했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힘으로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또 경제 기반이 갖춰져 있지 않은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포악자가, 어, 포악한 통치자들이 그들을 괴롭히고 또 힘들게 하여도 또, 어, 다른 불량배들이 그들을 힘들게 하여 손해를 끼쳐도 그들이 어떤 대응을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하는 악한 통치자가 어떤 존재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존재는 바로 울부짖는 사자와 같고 굶주린 곰과 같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굶주린 곰이라고 할 때에 정말 잔인하게 먹잇감을 사냥, 사냥해서 어, 먹는 그런 포식자, 그래서 굶, 굶주린 배를 채우는 그런 맹수와 같은 모습을 어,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이들이 탐욕으로 가득 차서 그 어, 탐욕을 채우려고 애를 쓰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것을 어, 사자와 곰에 어, 이렇게 이 비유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 사람들이 탐욕으로 차 있을 때는 포악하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맹수들은 그러나 이제 그들의 배가 채워지면 더 이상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탐욕으로 가득 찬 통치자들은 아무리 그들이 배로 배가 채워졌다고 해도 그 탐욕은 끝이 없는 겁니다. 이 포악이 끝이 없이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는 겁니다. 이런 탐욕은 지위가 낮다고 해서 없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욕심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역시 깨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으면 너무나도 쉽게 이 탐욕에 이끌려 살게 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 음식에 대한 탐욕, 또 재물에 대한 탐욕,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이성을 잃고 정말 사람들에게, 약한 사람들에게 포악하게 어, 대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역시 어, 성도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탐욕적인 부분에 있어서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있는 탐욕으로 인해서 어, 나의 이 탐욕 때문에 다른 사람을 함부로 해롭게 하거나 또 손해를 끼치는 행동이 없도록 항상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재물에 대한 이성, 이, 어, 재물에 대한 탐욕, 또 음식에 대한 탐욕, 이런 것이 우리로 하여금 이성을 잃고 포악하게 하지 않도록 우리가 항상 어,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탐욕은 형벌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 절, 아, 이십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신실한 사람은 많은 복을 받지만 속히 부자가 되려는 사람은 벌을 면하지 못한다. 여기서 말하는 속히 부자가 되려는 사람, 이 말은 원문에서 그대로 직역을 하게 되면 부자가 되기 위해서 서두르는 사람들, 예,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것을 원하는 것 자체를 부정적으로 언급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부 자체를 인생의 목표로 두고 과정을 무시하고 또 탐욕을, 탐욕에 사로잡혀 있는 이런 사람에 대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형벌이 따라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벌을, 어, 여기서 형벌을, 벌을 면한다 하는 그 말도, 말은 참 지금 우리말과 약간 다르게 번역이 되어 있는, 어, 번역을 할 수 있는데, 원문에서는 어떻게 말을 하는가 하면 깨, 어, 깨끗하다, 무죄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 죄와 형벌은 이 하나로, 어, 이렇게, 어, 이해되기 때문에 이 형벌을 면한다 이 말은, 어, 무죄하다, 깨끗하다 하는 그런 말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를 추구하는 것은 결국 부정한 방법, 예, 온전하지 못하는, 정의롭지 못한 방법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죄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를 축적하게 되면 파멸과 불행을 가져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잠언에서 죄, 부에 대해서 몇 번 언급을 하면서 근면성실한 사람이 부자가 된다고, 어, 부를 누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속히 부자가 되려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방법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한다 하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자연적으로 성실하지 못하고 진실하지 못한 방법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어제 새벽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정의로운 경제 생활을 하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것은, 어, 사회적으로도 지탄을 받을 일입니다. 사회에서 범죄하는 것은 그, 그러한 장면들을 보면 이 많은 부분이 속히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어, 마음 때문입니다. 보이스피싱이나 주가 조작이나 도박이나 투기, 이런 것들은 모두가 다 속히 부자가 되고자 하는 탐욕이 불러온 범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이런 일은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다는 사실 우리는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탐욕은 다툼을 일으킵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어, 욕심이 많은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어, 주님을 의뢰하는 사람은 풍성함을 누린다. 탐욕을 가지고 부당한 방법으로 재물을 추구하는 자는 다툼만 일으킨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에서 탐욕이 많다는 말은 히브리어에서 보면 영혼이 넓다는 그런 의미로, 어, 번역이 가능합니다. 이 영혼이 넓다는 이 말은 잘못하면, 잘못 이해하면 마음이 호탕하고 또 아주 너그럽고 이해심이 많은 그런 사람으로 생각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나 사실은 정반대 개념입니다. 이 말은 만족을 모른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절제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탐욕을 부리고 스스로 과대평가하는 그런 교만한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탐욕을 부리고 교만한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동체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 중에 다툼이, 싸움이 어디로 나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중에, 너희 지체 중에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싸우고 다투는 이유는 내가 손해를 보기 싫기 때문입니다. 자동차 사고가 나도 어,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부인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제 아내가 그것을 어, 경험했습니다. 지금은 감사하게도 참 다 이제 사건이 잘 정리가 됐는데, 이렇게 자기가 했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기가 어, 그 사람은 보험료가 올라가고 또 재정적인 지출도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또 상대방은 그것을 참지 못해서 또 다투는 경우도 종종 생기겠죠. 이렇게 재정적인 손실을 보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다툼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탐욕이고 또 이기적인 마음입니다. 모두가 물질이 우상이고 자기 자신이 우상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탐욕이 주는 해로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탐욕이 주는 해로움은 사람을 포악하게 만들고 어, 형벌이 따라오면 또 어, 다툼이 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이십오 절 말, 하반절에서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욕심을 부려서 재산을 끌고 모은다고 풍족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풍족하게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풍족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살아가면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